야, 하지훈 싫어해라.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하지훈 싫어할 수가 있어? 하지훈 일단 잘생겼지, 섹시하지, 거기 크지, 방구 잘 끼지. 하지훈이 모자란 게 뭐가 있어서 싫어할 수가 있... 하지훈 싫어할 수가 없어 그냥. 얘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야. 약간 좀 싫어하는 애들은 없지 그냥. 있으면 내가 다 죽였거든. 이 세상에 없지 이미. 떴어 그냥. 살아있다 착각하는 거야. 그 싫어하는 걔가. 망상하는 거지 망상. 지가 살아있다고. 여튼간 하지훈 싫어해라 그냥. 근데 방법을 알려주진 않을게.